야, 나 요즘 키오프가 너무 좋아. 어떡해?
나도.
야, 여기 소주 진짜.
플라스틱 핸드폰 릴스 같은 거 찍어보고 싶어.
뭐?
애들 찍었던 거 있잖아.
야, 이거 봐, 봐.
선글라스. 어. 그런 거 찍어보고 싶은데 다들 못 찍을 것 같아. 헐, 우리 밖에 나가서 다 같이 이거 할까?
좋아.
괜찮다. 응. 라이터가 있을까?
어, 없어.
일단 나도 없긴 한데.
또 아, 초 주시긴 할 것 같은데?
초 주는데 성인 주지 않을까? 초 주시나? 용티 친구.
선생님. 야, 저 술 진짜 많아.
와우.
이야, 씨. 술 얼마나 먹을지. 그니까. 근데 여기 밤새서 마실 사람 있으니까.
술 마시자마자 어디서?
아, 야, 그렇게 하고 깨꼬닥 하는 거 아니야? 가격 맞추기에서 짝값 내기? 어, 아니면은 우리 짐 옮길 때 제일 무거운 거 들기.
그래.
나는 28만 원?
28만 원?
어.
29만 원. 30.
야, 잠깐만, 그럼 얘 무적이잖아. 야, 나 32로 바꿀게.
30 너무 것 같아.
그치? 32 할게, 나는. 너네, 너 30?
나 29.
29? <laughs> 아, 개열받아. 아, 킹받네. 야, 근데 진짜 많기는 한데. 야, 얘는 40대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우리나라.
여기까지요?
네.
포인트!
이렇게 많이 가지고 왔어?
다 들고 왔어.
그 파인애플 짱.
야, 강동원이
뭐야? 야, 눈목이 안 들고 왔어. 아, 눈목이 있구나. 어, 눈목이가 난 들고.
아니, 왜 이렇게 웃기냐?
와, 진짜 크다.
진짜 많다.
자기 포카 일단 알아서 찾아가시겠지?
아니, 근데 이게 멤버가 몇 명 없는 거잖아, 심지어. 진짜 대박이다.
이건 똑같은 포카 아니야? <laughs> 이 정도면?
야, 달라, 달라. 달라, 다르다고. 아, 개웃겨.
좀 붙여줘.
아, 이게 우리의 사랑하는 방식이다. 크래비티 보고 있나?
혹시 저 휴대폰 좀 주실 수 있어요? 태영아, 생일 축하해!
짜짜짜!
이거 포카 끝날 때까지 노는 거야. 근데 포카를 다 수거해가지고 안 됐으니까. 와글와글이래, 와글와글.
와글와글?
한번 할까? 와글와글 오랜만에 한번. 그래요.
양말 가져온 건 여름 양말이야.
잘 먹겠습니다.
너도 브이로그?
어?
너도 브이로그?
아니, 아니. 하고 싶은데 귀찮아. 맨날.
어, 나도. 맛있겠죠?
아, 맛있겠다.
레전드. 근데 원래 수영장이지.
와, 맞아.
아, 진짜?
아, 대박이다.
아, 차 잘 봐야 돼.
이게 뭐 달려있어.
어떤 느낌인지 알아.
아, 오빠, 우빈 오빠! 민이야! 왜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치고 다니는지
처음으로 이해했어.
약간 아, 엽떡? 어, 연력도 있고. 아, 예뻐. 귀엽다. 그냥 가져갈 수 있는 거야?
그런 거 같아.
아, 젓가락도 있어. 귀엽다.
그런 거.
기본이 백탕, 토마토탕, 청류 마라버거 이거거든? 기본이. 혹시 달라붙는데?
어, 여기 엄청 달라붙는다. 숟가락을 해야겠다.
숟가락 발라볼까?
Can't get enough. Why don't you run to me? I crave your company. Can't stay away from you. There's nothing I won't do. Our souls are made of flesh.